전국 11개 혁신도시 중 충북 혁신도시가 가족을 동반한 이주율이 전국 최하위인데 원인 분석이 되고 있나요?
저희가 볼 때는 저희가 분석을 하기로는 일단은 수도권하고 가깝다 보니까 가족이 전체 완주나 뭐 이런 혁신도시보다는 좀 가족이 전체 오거나 이러는 사례가 좀 많지 않고 그래서 출퇴근 거리가 되다 보니까 사실 버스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좀 이렇게 다른 데하고 틀리게 충북 혁신도시는 별도로다가 별개의 그런 황량한 부지에다가 이렇게 혁신도시가 조성이 되고 추진이 되다 보니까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열심히 정주여건 조성을 위해서 한다고 노력을 했는데 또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실장님, 네네.
제일 네.
실장님 답변처럼 사실 이제 거리가 이제 수도권과 가까운 가장 좀 안 좋은 큰 문제점이 있는데요. 저희랑 거리가 비슷한 강원도 원주 혁신도시는 가족 동반 이주율이 67.1%입니다. 저희가 49.4%고요. 그래서 거리가 똑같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2020년 6월 말 기준 우리 음성군 혁신도시 가족 동반 이주율이 49.4%로 전국 평균 67.7%보다 현저히 낮습니다. 그래서 실장님 답변처럼 우리 음성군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파격적이고 좀 적극적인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이게 어차피 혁신도시를 관장하는 전략 그 팀이 전략실에 이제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강원도 혁신도시, 원주의 혁신도시 사례를 좀 잘 좀 봐서 저희들이 가족 동반 이주율을 좀 높일 필요가 있다. 이런 권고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특히 핵심 정주 시설 부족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는데요. 뭐 공동주택 공급 현황은 뭐 좀 어렵지만 저희가 이제 군수님께서 클러스터 용지를 변환을 해서 이제 택시지구를 이제 변환을 해서 약간 좀 인구가 늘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공공시설 공급 현황이나 학교 개교 현황이나 유치원 개원 현황이나 어린이집이나 편의시설 현황이 좀 다른 혁신도시보다 약간 부족합니다. 그래서 중기적으로 큰 틀에서 좀 바라봐서 가족 동반 이주를 높여줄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끝으로 대중교통 노선 및 혁신도시 <laughs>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실장님도 아까 좀 전에 비슷한 답변을 주셨는데요.
네.
대중교통 노선 및 연계 환승 체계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좀 동의하시나요?
대중교통 연계 환승이면은 세종이나 오송역을 말씀하시는 거 아니면은 혁신도시 내에?
저희가 이제 혁신도시에서 저희가 전세버스로 막 수도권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런데 이런 게 사실은 막을래야 막을 수 없는 게 이제 주택이나 뭐 그 교육이나 문화나 이제 이런 복합적인 게 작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방 말씀하셨듯이 이제 뭐 중부 내륙 철도 고속도로나 철도나 각종 SOC 국가적으로 실시하는 SOC 사업이 충북에서 막 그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혁신도시가 좀 배제가 되는 큰 틀에서 이런 느낌이 좀 있어서 사실 우리 음성군의 군만이 노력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중장기적으로 계속 도나 중앙에 요구를 해서 우리 혁신도시 그 대중교통 노선이 연계 환승 체계를 좀 구축을 할 것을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요번 주 중에 그 중부 내륙철도 지선 연결하는 중간 보고회를 저희가 이제 부서장님과 각 읍면장님 다 포함해서 건설교통과에서 보고회를 개최를 하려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용역 결과가 나오면은 그런 걸 좀 추진, 뭐 지금까지 계속 해왔지만 앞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실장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혁신도시의 이제 2차 공공기관 이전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큰 맥락은 좀 이렇게 좀 짜여져 있나요?
저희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난 10월 달에 경제부지사님께서 그 공공기관 2차 이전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추진을 하겠다고 해서 31개의 그런 유치 집중 기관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충북 혁신도시에 13개 기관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가 요것도 하고 이것도 지금 충북도와 협의해서 지금 같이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좀 더 저희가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충북도에 확인한 결과 이제 금방 말씀하신 실장님께서 저 Big3, Big6 6개 이제 기관을 선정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예.
한국환경공단, 한국지역난방공사, 한국산업기술진흥원, 뭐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등 6개를 Big3로, Big6로 6개로 선정을 해서 전략 유치를 짠 건 맞으시죠?
네. 난방공사. 예, 예.
그래서 한국환경공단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인원이 1,700명 정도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혁신도시 동반 이주율만 이 데이터에 적용만 하더라도 거의 한 뭐 600에서 700명 정도가 이제 혁신도시에 유입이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예.
끝으로 한국지역난방공사 같은 경우가 연매출이 4조 원입니다. 그래서 공기업 중 좀 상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진천군과 좀 그 2차 혁신도시 공공기관 유치에 대해서 좀 소통과 협업을 좀 하고 있나요?
저희가 진천군하고는 별도로 사실 하고 있지 않고요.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뭐 선의의 경쟁일 수도 있지만 또 진천은 진천 나름대로 전략이 있을 수 있겠고 저희는 클러스터 용지 그 북측 부분이나 아니면은 임대형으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도하고는 협업을 하는데 진천군하고는 현재로서는 따로 하고 있지 않고 이제 공공기관 2차 이전에 좋은 기업, 좋은 기관을 유치를 하려면 또 현재 지금 이전된 그 노조들과의 그런 관계가 좀 이렇게 좀 잘 유지되고 있어야지 새로 오려고 하는 그 공공기관의 노조에서 이쪽에 좀 의향을 물어보거든요. 어떤지 여러 가지 상황이 어떤지 물어보기 때문에 지난 11월 1일 날 군수님이 우리 이전 공공기관 노조 위원장과의 그 간담회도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그 전국 11개 혁신도시 중에 이제 기초 지자체가 이제 두 곳으로 이루어진 곳이 이제 저희랑 충남하고 이제 있는데요.
예.
자치행정과 소속인데 그 충남 혁신도시는 이제 조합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자치행정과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그 여기 부군수님께서도 배석을 하고 계시지만은 이게 사실 엇박자를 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쪽에선 조합을 형성해서 자치행정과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쪽에선 조합을 형성해서 충북혁신도시 공공기관을 유치하고 어떤 이런 그 SOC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또 전략실에서는 한쪽에서는 또 진천하고 따로 또 이렇게 유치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사실 같은 군에서도 같은 두 개의 부서가 다른 이렇게 행보를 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동의하시나요? 지금 충청북도에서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가장 큰 6개 기관을 선정을 해서 전략적으로 유치하겠다고 이제 이런 정책을 수립을 했는데 음성군하고 진천군하고 이제 따로 유치를 한다?
제가 답변을 네.
이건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어떠시죠, 견해가?
제가 답변을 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네.
저희가 음성 군내의 부서가 다르다고 해서 정책 방향이 틀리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지 이제 조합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런 그런 많이 이슈되는 그런 행정체계를 일원화하고 또 이렇게 대규모 사업이나 이런 거를 위해서 추진을 하려고 하는 거고, 어쨌거나 저희가 그 공공기관 2차 이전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도에서 혁신도시의 공공기관 이전 대상을 13곳으로다가 했다 그랬는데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만약에 저희한테 올 게 진천으로 가면 저희는 또 좋은 기관을 유치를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정보 공유는 하지만 그거를 다 오픈시켜서 이렇게 같이 공공기관 이전 유치 활동을 하지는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과연 그 실장님의 지금 견해와 혁신도시에 사는 우리 국민들의 견해가 똑같을까요?
지금 말씀하신 거는 우리 그 행정에 대한 이런 말씀이시고요. 가장 중요한 정책은 국민들을 위한 정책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렇게 발언을 하시는 거 보면은 혁신도시 주민들이 그걸 동의를 할까요, 과연?
이제 네. 이제 어떻게 보면 혁신도시 주민들 입장에서는 어느 게 오든 좋은 기관이 우리 혁신도시에 오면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자꾸 내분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조합을 설립을 해서 그런 거를 통일성을 좀 유지하기 위해서 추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충청북도하고 혁신도시 주민들이 원하는 건 충청북도에서도 이런 6개 기관을 선정을 해서 유치에 총력을 펴고 있는데 물론 6개를 다 할 수는 없겠죠.
네.
뭐 제가 보기엔 2개, 3개만 유치해도 대박입니다.
네.
그런데 충청북도, 진천군, 음성군하고 협업을 해서 공공기관을 유치를 해야지 충청북도 따로, 음성군 따로, 진천군 따로 공공기관을 유치한다?
네.
이게 현실적으로 좀 전자가 어떤 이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야지 따로 떨어져서 유치하는 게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질문을 드린 내용이고요.
아, 예. 제가, 예.
이런 걸 우려를 해서 이제 이런 지자체가 분리된 혁신도시에서 조합을 결성을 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전략실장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도 뭐 일정 부분 일리가 있지만은 그래도 이런 큰 기관을 유치, 뭐 작은 기관은 어차피 좀 대충 배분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죠?
네, 네.
그런 거야 이제 진천에 들어오고 음성에 들어오고는 사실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큰 기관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충청북도에서도 저희보다도 상위 기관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큰 그 혁신도시 공공기관을 유치하는 이런 전략을 세우면 음성군과 진천군도 같이 협업해서 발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도 뭐 생각이 똑같으신가요?
네. 제가 말씀드린 거는 충북도하고 진천하고 우리 음성군하고 각자의 길을 틀리게 해서 유치를 한다고 하는 뜻은 아니었고요. 저희가 충북도하고는 상급기관이니까 같이 협업을 해서 추진을 하지만 또 뭐 필요하면 진천군과도 협업을 해서 같이 해서 큰 기관을 유치를 하고 또 뭐 때로는 저희 음성군만의 전략적으로 또 기관을 유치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네, 네. 그래서 실장님께서 제가 권고드린 바대로 사실 올해 11월하고 12월은 이제 다 지자체나 충청북도나 내년도 예산 심의나 올해 이제 행정사무감사 때문에 바쁘니까 올해가 지나면 내년 1월부터는 이런 기조를 바꿔서 이제 공공기관 유치 협업에 진천군하고 충청북도하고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